국회의원 재외선거 투표 참여운동 발대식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개회 선언을 하겠습니다. 김성갑 행사위원장님께서 개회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성갑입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많은 분들 연락했는데 다들 약속을 하셔놓고도 자리에 참석을 안 해서 상당히 좀 유감스럽고 또 안 하신 분들이 아마 너무 이뤄서 그런가 봐요. 날씨도 갑자기 추워지고 그래서 저희들 시간을 잘못 정한 것 같고, 네, 그나마 또 나와주신 분들한테 감사합니다. 일단 이번 오늘 우리가 이게 중요한 모임에 대한민국 우리가 유권자 이제 발대식을 여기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내 이웃에 내 가족이 영주권자인 분, 또한 투표를 아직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투표를 한 번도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분들 다 좀 이렇게 설득을 하셔가지고 많이 우리 아틀란타에서 투표를 많이 할 수 있도록 우리 저희들이 이 전개를 해 나갈 목적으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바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유권자 발대식을 선언하겠습니다.
1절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애틀랜타 유권자 발대식 인사 말씀을 애틀랜타 현 한인회장 김일홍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아침 일찍 이런 행사 나오기가 좀 많이 이제 부담이 되셨을 텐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특히 우리 김영률 평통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각 단체장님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우리 노인의 어르신들 이렇게 또 자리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가 재외에 살면서 한국에 대한 그런 뭐 정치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큰 게 우리가 이제 투표 참정권인데, 저희가 이제 국회의원 선거하고 대통령 선거는 아마 저희가 재외 유권자들이 이렇게 등록을 해서 투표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기회가 된 걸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조선희 영사님께서 맨 처음에 아틀란타 오셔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선거를 갖다가 이렇게 유권자 등록을 받고 어떻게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이제 많은 그런 염려도 하시고 걱정을 하셨는데, 다행히 우리 이제 정치참여위원장 김성갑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주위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서 또 이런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발대식을 통해서 또 더 많은 우리 교민들께서, 동포님께서 선거에 관심을 가지시고 또 적극 참여해 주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저희 아틀란타 한인회에서 이번에 내년에 국회의원 선거에 적극 협조하는 차원에서 지금 한인회에서 유권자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장이 그 서류를 다 가지고 지금 오시는 대로 유권자 등록을 받고 있고, 또 하나는 이런 앞으로 저희가 12월 달에 각 행사들이 많은데 각 단체장님들께서는 좀 이렇게 행사에 많이 홍보를 해주셔가지고 유권자 등록을 우선 하셔야 투표를 할 권한이 있죠. 그렇죠? 예. 유권자 등록을 안 하시면은 아마 투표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단체장님들께서 많이 홍보해 주시고, 또 유권자 등록만 했다고 그래가지고 또 끝나는 게 아니고 그날 또 투표를 직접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투표를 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이 미국 사회가 너무 이렇게 멀리 이렇게 거리상 그런 불편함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난 저희가 10월 달에 한국에서 있은 한인회장단 회의에서도 우리 미주 지역에서 한인회장들은 모여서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 또 투표에 가서 저희가 별도로 세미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의 한인 회장님들께서 적극 홍보하시고 또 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서로 유기적인 관계를 가져서 정보도 교환해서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런 우리가 결의안을 갖다가 그 당시에 이렇게 채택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조선희 영사님께서 지금 동남부 5개 주로 관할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뭐 이 한국처럼 이렇게 지금 지역적으로 이게 굉장히 가까운 게 아니고 멀다 보니까는 이게 그 관련 홍보 내지는 그 투표 참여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애로사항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각 지역에 있는 지인들이나 아니면 단체장들을 통해서 많이 좀 홍보를 해줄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적극 협조를 해주시고요. 오늘 또 이 발대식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12월 달, 1월 달, 1월 15일까지입니까? 유권자 등록 2월 15일까지죠. 예, 그래서 그 안에 많이 등록을 하셔가지고 우리 아틀란타가 미 전 지역 아니면 나아가서 세계 전 지역에서 가장 유권자 등록이 많고 또 투표율이 가장 높은 그런 지역으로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참고로 제가 제일 먼저 유권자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 그 메일로 다시 받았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적극 협조해 주시고 오늘 추운 날씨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일웅 회장님. 다음은 애틀랜타 유권자 발대식 인사 말씀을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회 회장 김형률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아침 일찍 이렇게 추우신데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관심과 또 협조를 해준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왜 우리가 투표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우리 해외 동포들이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 여러 가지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우리 고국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정치적인 그런 사항에 대해서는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 역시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까지 65년 이후로 가장 경제대국이 지금 10위권의 경제대국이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더욱 우리 해외 동포 750만 동포들의 역할이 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투표는 왜 해야 되는 건지 참여와 관심이 꼭 필요한 그런 시대에서 지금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한 진실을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우리 2019년에 사실 국가별 재외동포 현황에 따르면 외국에 체류한 우리 동포 수가 749만, 여기 숫자에 3,587명입니다. 거의 750만 재외동포 수가 지금 현재 수치로 입증된 그런 셈입니다. 현재 그 19년에 우리 대한민국 그 도시 인구를 살펴보면 서울이 975만, 1000만이 거의 안 되고, 그 다음에 2위가 부산인데 342만입니다. 그리고 인천이 295만. 그래서 실질적으로 따지면은 재외동포 수는 서울 다음에 우리 750만이 된다는 거죠. 2위입니다. 2위 어떻게 따지면은. 근데도 사실은 이 선거 참여가 냉정히 따지면은 우리 해외 동포에 대한 대표자는 없습니다. 냉정히 따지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비례대표라든지 또 아니면 우리가 또 그 해외 동포들이 요구하는 해외 동포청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되고, 또 선거 때마다 그런 정당이나 그런 각 정부에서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런 부분이 아직까지 개선이 안 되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투표를 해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투표율이 저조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사실 누구한테 우리는 투표를 해야 됩니까? 원칙적으로 어떤 그 후보자가 필요한데 후보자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우리 시민권자는 시민권자들은 거기에 해당이 안 됩니다만은 영주권 이하 해외 그 유권자들은 대한민국의 정당이나 국회의원들한테 투표를 해야 되는 그런 우스갯소리가 사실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투표를 더 적극적으로 해서 우리가 우리의 권리와 또 우리의 의무를 찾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지금 65세에 우리 이중국적이 지금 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연령을 낮춤으로써 해서 우리가 좀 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해외 동포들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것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역시 저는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거 자체가 사실은 귀찮은 일이고 우리가 무관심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 가지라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또 fundraising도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하기는 쉽지는 않고 그렇지 않으면은 투표입니다. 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것은 귀찮지만은 투표로서 우리의 권리를 주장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더욱더 우리 대한민국이 잘 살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동포들이 물론 많은 부분도 참여합니다만은 이런 미디어나 이런 생각으로만 어떤 우리 대한민국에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우리 투표를 함으로써 우리가 여기에 우리 동포들의 역할을 다 함으로써 또 참여를 함으로써 어떤 우리 저력을 보여줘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 게 추우신데도 불구하시고 아침 일찍 오셔서 관심을 가져주신 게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꼭 여러분들 우리 이 자리가 본인들이 유권자가 아니더라도 주위에 예를 들어서 영주권자나 또 거기에 유권자분들한테 홍보를 함으로써 꼭 투표를 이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주 애틀랜타 대한민국 영사 조선희 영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애틀랜타 총영사관의 조선희 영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실 내년에 2020년 4월 15일이 한국에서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일입니다. 보통은 한국에 있는 분들이 선거에 많이 참여하시는데 지금 국회의원 선거로는 해외에서 치러지는 게 세 번째 실시입니다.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았고요. 그 선거를 외국에 있는 분들이 참여할 때 얼마나 어려움이 많겠습니까? 거리도 멀고 그리고 내가 왜 투표를 해야 되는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같이 옆에서 도와드리고 좀 더 많은 분들이 이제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는 한국에서 살다가 여기 온 지는 한 5개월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선거를 관리하려고 여기 잠깐 나온 거고요. 가만 생각해 보시면 내가 여기 미국에 사는데 왜 우리나라 국회의원 선거를 해야 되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뉴스 같은 걸로 보통 대한민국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보시죠. 매일 밤에 뉴스도 보실 테고 신문도 보실 테고 여러 가지 보시면서 다 아실 텐데 항상 저는 듣기만 하고 보기만 하지 내가 직접 이렇게 나의 목소리를 한국어로 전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실 때 직접적으로 나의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거는 투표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선거가 가진 의미가, 그리고 선거권을 내가 갖고 있다 이런 거에 대한 의미가 아주 큰데요. 그거를 보통 뭐 나 하나쯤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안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하지만 그 나 하나쯤이야가 나 하나하나가 모여서 결국은 그게 10, 100이 되고 1000이 되고 만이 되고 이렇게 계속 그 숫자가 늘어나서 그 대한민국 그 정치에 나의 목소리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일을 저 혼자 하기 매우 막막했는데요. 이렇게 그 애틀란타나 이 동남부 지역에 여러 단체에서 합심해서 정말 그 하나의 목소리로 이렇게 모두 모여가지고 단체장님께서 그리고 노인회 회원분들께서 이렇게 저와 같이 해주신다고 하니까 정말 제가 힘이 많이 나고 든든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유권자 등록이 내년 2월 15일까지 진행되는데 아직도 한 2개월 넘게 3개월 가까이 남았습니다. 그 기간 동안 그 단체장님들 그리고 단체분들 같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 또 정말 내가 이렇게 보내는 목소리가 나만의 목소리가 아니라 우리 단체 그리고 우리 지역 애틀란타 동남부 지역 다 모두 전체가 퍼져가지고 이렇게 선거에 많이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이렇게 그 단체분들과 그 노인회 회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사님 잠깐만요. 혹시 이 선거관리 영사님이시니까는 투표에 관해서 질문을 하실 게 있다든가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전문가한테 지금 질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그 유권자 등록은 2월 15일까지고요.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이제 한인회관에서도 계속 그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서를 작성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제가 이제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날 둘루스 H마트 후문 쪽에 보면 항상 저도 있고 저희 직원들도 있으면서 거기에서 유권자 등록을 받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좀 간단한 방법이실 것 같고, 또 교회나 성당이나 사찰 같은 종교단체에도 워낙 한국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거기 가서도 일요일마다 제가 이제 출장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유권자 등록하시는 데 편의를 제공하고 있고요. 또 요즘 또 인터넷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간단하게 자기의 인적사항을 입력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유권자 등록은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사실 투표 참여하는 건데요. 투표는 여기 애틀란타 한인회관에서 합니다. 그리고 4월 1일부터 4월 6일까지 6일간 진행이 되고 주말에도 있기 때문에 하실 수 있습니다.
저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 얘기가 나왔는데 미국 시민권자이면서 저 한국 국적 포기에 사인을 안 한 사람은 이중 국적을 갖는 건가요? 자동으로?
그거는 사실 시민권을 취득을 하셨으면 그거는 그 한국 국적이 사실은 법적으로만 그게 정리가 안 된 상태지 사실은 미국 시민이신 거죠.
네. 자동으로 소멸되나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사실은 투표를 하실 수 없습니다.
네. 네.
네.
소멸된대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국적이 아니고 자연적으로
예, 할 수 있는데요. 그 유효한 한국 여권을 갖고 계셔야 합니다. 이 유권자 등록할 때 본인 여부 확인할 때 주민등록번호랑 그 유효한 여권 번호로 외교부랑 그 행안부 통해 가지고 본인 확인을 하기 때문에 65세 이상 복수 국적자, 그러니까 복수 국적 취득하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그 한국에 유효한 여권이 있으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영주권자 내지는 아까 얘기했지만 이중 국적자들이 유학생이 있어야 되는데 그분들이나 유학생들이나 대외 지상자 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분들도 유권자 등록을 여기 와서 하셔야 되는지 아니면은 그분들은 그냥 바로 그냥 그 유학생이나 지상자는 한국에 모든 주소지가 있으니까 그냥 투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 좀.
예. 외국에 나와 있는 분은 유학생이든 누구든 무조건 유권자 등록을 해야만 투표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원래 그 선거권 자격이 만 19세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2001년 4월 16일까지 출생하신 분은 이제 그리고 한국 국적이 있으면 투표할 수 있는 권한은 있는데 권한이 있더라도 유권자 등록을 안 하면은 유학생도 못하고 주재원도 못하고 아예 투표를 못합니다. 그래서 유권자 등록은 반드시 선행이 돼야 하고요. 그래서 이제 뭐 비자 가지신 분들이나 유권자, 그러니까 유학생 같은 분들은 그래서 제가 뭐 별도로 학생회 통해서 홍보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조건 미국에 계신 분은, 한국에 있지 않은 분은 4월 1일부터 6일까지 투표를 하시려면 여기서 유권자 등록하셔야 하고요. 만약에 영주권자인데 한국에 잠깐 4월 1일부터 6일까지 사이에 한국에 들어가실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출장이든 뭐든 여행이든. 그런 분들은 여기에서 투표를 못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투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또 유권자 등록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4월 1일부터 6일까지 투표를 할 수 있는 한국 분들은 유권자 등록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불법 체류자는 어떻게 해요?
불법 체류자도 여권이 유효하면 할 수 있을 텐데 그 유효한 여권이 있어야 합니다. 예.
근데 여기에 이제 영주권자가 오래 살았잖아요. 오래 살다 보니까는 그 영주권이 익스파이어 되어버렸어. 그래, 그 renew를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런 분들은 투표를 못 하잖아요.
영주권자의 그 영주권 기간이 지났다고 하더라도 영주권과 상관이 있는 게 아니고 한국 여권이 유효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권이 익스파이어 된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여권이 예. 예. 여권이 그 기간이 지난 분들은 재발급 받으셔야 합니다. 예, 예. 여권을 재발급 받아서 그게 유효한 여권이어야지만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동남부 지역 25만 인구가 살고 있는데 예를 들면 지상사 현대 기아도 알라바마 쪽에 많이 팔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 우리 한인회 여기까지 와서 투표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편의상 민주 비례에서 어떤 투표소 와서 개표할 수가 없는 건지.
그래서 지금 투표소는 여기 이제 그 영사관 관할 지역이 플로리다 주까지 총 6개 주인데요. 그러니까 테네시, 사우스캐롤라이나, 노스캐롤라이나, 앨라배마, 조지아, 또 하나 뭐 플로리다. 그리고 6개 주 중에서 투표소를 총 3개까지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계속 그동안 뒀던 곳이 그 앨라배마 주에 추가 투표소가 하나 있고요. 플로리다 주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쪽 앨라배마 쪽에 사시는 분들은 그 앨라배마에 있는 투표소에서 하시면 될 겁니다. 총 투표소는 3군데 둘 수 있습니다.
조 영사님 플로리다 가십니까?
네, 다녀왔습니다. 예, 행사를 다녀왔습니다. 네.
폐선언은 김성갑 행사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사님도 감사하시고 한 회장님, 또 평통의장님, 또 각 단체장, 상공회의소 뭐 지금 많이 오셨는데 안보단체 협의회, 호남향우회 뭐 많이 오셨습니다. 이분들 회장님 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그럼 지금부터 폐회를 선언하겠습니다.
유권자 등록.